창현 겹친다. 위에 겹쳤다. 가까이 가까이 줘 가까이.
강하게 열로 넘었나?
뭐, 뭐 하는데?
어? 우리 어?
니 안 뛰는데? 니 안 뛰는데?
나 눈 다쳤거든.
아, 진짜?
어.
아, 어디 그 안과, 안, 아, 그 안과였나?
어, 그 영대 어 안과.
어, 왜 뭐 하다가 다쳤는데? 공 맞았나?
이제 골키퍼인데 cutback인데 다이빙 했거든.
어.
배운 거 써먹었는데 그대로 이제 눈 뻥 맞는데 안 보이대?
공, 공에 눈 맞았나?
어.
어, 진짜?
어, 근데 존나 세게 맞아가지고 눈 안 보여가지고 병원 가니까 이제 앞뒤 이제 혈관 몇 개 터져가지고 뿌옇게 보이는 거라고 그러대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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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진대?
어, 지금 그래서 이 주 후에 다시 또 병원 가서 이제 괜찮아지면 어 다시 뛰게. 지금 앞에는 괜찮아졌는데 안 속이 덜 익어가지고.
응. 음. 응. 나.
아 씨발 이제 존나 이제 폼 존나 끌어올릴 때 됐는데 씨 다쳐가지고.
그 다른 것 같긴 한데?
어?
아, 좀 하네. 좀 하네.
Cutback.
어, 이거는 뭐.
어. 한 사람씩 한 사람씩.
아, 나 이 멘토 하네.
어.
지금 골키퍼 한 사람, 아니, 골키퍼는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고?
어.
어. 팔을.
존나 킵하고 싶다.
아, 예. 아, 우리 팀은 키퍼 포하다, 지금.
어?
키, 우리 팀 키퍼 세 명 있다. 한 명, 한 명 안 나오는데, 골레이로 세 명 있고, 두 명은 계속 나, 어.
진짜? 어. 경산에 뛰는데? 어.
골레이로. 팀 열한 명 있거든. 열두 명인가, 열한 명인데, 골키퍼가 두 명이.
인원? 어. <laughs>
<laughs> 아, 골키퍼 세 명인데, 한 명 안 오고, 서른 살인데, 그 형은 안 오고.
어. 삼, 아, 까비. 중앙에서, 중앙에서 막아. 아이, 어, 그 킵.
아깝다. 어. 살짝 내가. 다시 이거.
아, 너희는 약간 진, 진짜 약간 조직력이다.
조직력으로 해야지 우리는.
개개인 보다는
어, 개인 피지컬 딸리니까.
우리 씨 <laughs> 우리 팀 그 코로나 때문에 못해가지고 그걸로 하고 그 뭐지?
저 빨. 어.
약간 진짜 좁, 좁은 데서 사 대 사 한단 말이야.
아 진짜 와 그렇게 하지 않아.
응. 그래서 사 대 사 하는데 사 대 사를 진짜 공 잡으면 거의 다 일 대 일만 존나 한단 말이야.
어.
그래서 개인 개인 씨발 일 대 일 자신감 존나 키우고.
응. <laughs>
근데 근데 요즘 좀 못한다.
하.
반대 반대 하면 뛰어야지 뛰어줘야지.
키퍼 keep keep keep.
어, 그 컷. 오케이. 반대 파프. 아, 저걸 뛰어쳐놓.
우리 팀 깔아서 줄 걸.
어.
뛰 뛰어서 주는 걸 잘한다. 어.
아, 진짜?
음. 그게 문제지. 뛰어서 잘 주는 게 문제지. 한 사람씩 한 사람씩.
응.
신이 신이가 신이가
좋아. 사이 사이 사이. 더 좀, 더 좁혀줘.
반대 형나가.
어, 그래 그래. 어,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
어.
사이 사이만 사이만 뛴다 뛴다. 컷 나이스. 아, 도는 게 원래 계속 말해줘야 돼.
그러니까 이 콜이 없다.
우리 약간 조용하면 안 돼.
그
말 말 말 존나. 근데 씨발 저 나중 되면은 씨발 누가 누구 콜인지
<laughs> 대회 가면 더 존나 시끄럽잖아. 아 대회 가고 싶다.
옆 얘가 옆에서 존나 하잖아.
어 맞아.
옆에서 아, 아 하면서 그거 존나 가면서 그 만약에 한 명이 공 잡고 있는데 고립됐어.
사이드에서. 응. 어.
저 새끼 빙시다 빙시다 이러고 <laughs> 조진 그 새끼. 저 반열 futsal이네. 저기 반열 futsal 적혀있네.
어디? 아 조끼 어 하나 뭐 팁 쌓았겠지.
알지 알지.
아 하나 어 오케이 됐다.
아, 근데 피지컬이 다 좋다. 상대가. 그러니까 약간 좀 오, 좋다. 잘한다.
저기 빨간색 축구화분.
어.
어 저분 저분이 어 픽서 역할.
음.
배급
근데 솔직히 난 픽스보다 피보가 제일 중요한 것 같다, 뭔가.
중요하나.
픽스는 솔직히 서 있기만 하면은 엔간하면 괜찮거든, 덩치 크면.
응. 응. 응.
근데 피보는 진짜 팔, 팔 존나 잘 쓰고 유연해야지. 아, 근데 잘하긴 잘한다.
나이스.
나이스. 받아가야지. 아, 아깝다. 왼발이야, 지금 무조건.
어. 왼 근데 외노 비슷해. 어.
아, 그래. 오, 오, 아, 삼, 삼 약간 이 느낌?
왜? 오 대 오. 어.
그러니까 오 대 오인데 약간 둘 다 삼, 삼 약간 이런 느낌?
어. 어. 한 사람씩 한 사람씩.
됐다. 이거 신 바짝 까줘야 돼. 못 돌게.
한 명 가, 신이가.
됐다. 컷. 나이스. 가! 가! 뒤에 돌아줘야지. <laughs>
반대 벌려줘, 움직여.
십 번 방금 저쪽으로 뛰었으면 됐는데.
그니까.
오, 신 데스프로치 샀노?
어, 저거 어 십삼만 원?
어.
해외에서 샀어.
그러니까 데스프로치 개 좋잖아. 데스프로치가 진짜 개꿀이더라.
존나 편한. 나 조마 샀거든 이번에.
어. 어. 조!
어, 좀 조마 좋더라.
근데 조마 약간 그거 아이가? 굽, 굽, 굽 살짝 높다 아이가?
어, 맞아. 그래서 운동한 느낌.
그래가지고 나는, 나는, 나는 조마는 내 스타일 아닌 느낌? 그러니까 굽, 굽이 너무 높아가지고.
그, 그, 그 신이도 그러더라.
뒤...
굽 높아서 별로라고. 나 뭔가 나이키만, 나이키 아디다스 이런 것만 쓰다 보니까 조마 신으니까 와 존나 운동화 같대.
어. 어. 지금? 어.
북실북실하게.
근데 굽 높은 거만 찾는 사람도 있잖아.
그니까 나 근데 골키퍼라서 그냥 아무거나 막 신는 것 같다.
어, 어, 어.
어.
난 내가 나이키 신으면서도 좀 별로이다.
지금 뭔데? 나이키 아이가
슈, 슈퍼플라이.
편한 슈퍼플라이.
나, 나쁘진 않, 아, 내가 좀 길들여서 그런데 나쁘진 않은데 내 스타일 아닌 느낌.
음. 음.
티엠포가 진짜 개꿀인 게.
저 파파!
미준
하이까.
왼발이라서. 형, 토킥 차지. 오, 신이 발바닥 좀 늘었다잉?
어이, 존나 연습하고 있대 아이콘에서.
아, 아, 움직임 좋아. 언니, 아, 겹친다.
아, 까비.
아, 그거.
아, 좋았다.
오, 잘 먹다. 괜찮나? 괜찮네. 근데 이것만 해도 근데 나중에 진짜 좀만 시간 지나면은 좆될걸.
그치. 근데 지금 우리 몇 명 하나 둘씩 이제 이탈자들 생기니까 나하고 한 명이 또 있는데 두 명?
존나.
어, 더 있거든 팀원.
힙 어, 자꾸 이런 거 때려줘야지.
Nice kick, nice kick.
아니, 파라페 싸면 다 뚫리겠다. 여기.
아,
그래, 이런 거 반대, 커피 반대. 방금 파, 파포 했으면 먹겠을 것 같은데. 자, 주. 오우, 잘한다.
잘하심.
어, 잘한다.
응. 저거는
막아줬어. 까비, 까비.
중앙에 있는 게 막기 제일 어렵대. 그래서 중앙을 채우고, 아, 저거는 모르겠다.
괜찮아, 괜찮아. 어제 골키퍼가 아니잖아.
어.
상관없지 뭐.
예, 저 이제 못할 때 저런 걸로 이미지 트레이닝 하는 거지. <laughs>
내려줘야지. 신이 내려줘야지.
신의 코레!
겹친다. 팔.
까비 까비. 이 분, 이 분, 이 분.
뭐. 진짜? 팔만 좀 쓰면 좋겠다.
그까지는 우리 모른다.
아니, 근데 팔, 팔만 쓰면은, 내 생각엔 팔이 한 칠십 퍼센트임, 발보다.
어. 응.
사이 돈다. 오케이. 나이스. 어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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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와, 까비. 나이스, 나이스.
아, 이래서 양발을 했네.
어.
<laughs> 잘 쳤다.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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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쳤다.
오 대 오인데 삼 대 삼 같은. 어.
살짝 힘이 좀 부족하긴 해.
살짝 궁 느낌이었음, 궁.
됐다. 못 돌려. 오케이, 이거. 천천히 뛰. 팔로 뛴다.
일 분.
됐다. 어, 봐. 팔, 팔 존나 잘 쓴다. 저 사람. 오, 좋아. 잘한다.
승희 앞에 따라가.
가자. 마무리. 아, 까비. 됐다. 됐다. 아. 에이. 이런 거 놓치면 안 되는데.
내려, 내려, 승희 내려. 쭉 나오고. 아, 까비. 네, 쉬었다 하겠습니다.